써보, 써볼까요?
음.
자, 보지 않고 쓰겠습니다. 팔 곱하기. 그럼 얼마예요?
아, 오천이네.
오백이죠? 팔 곱하기 오백은 얼마예요, 답이?
사천?
예, 사천. 여기서부터 할까요? 일 자리에서부터 해보겠습니다. 거기는 얼마예요?
음, 네. 팔 곱하기 이는 십육이요.
팔하고 이는 십육이죠.
네.
그러면 여기다가 먼저 써볼까요? 여기, 여기에다가 삼 번에다가 십육 한 거를 십육 됐죠? 그 다음에 팔하고 이거 얼마예요?
팔, 사, 삼십이니까 삼백이십이요.
삼십 곱하기를 해주세요. 팔, 사, 팔 곱하기 얼마예요? 실은 사십이죠. 그럼 얼마예요? 답이?
삼백이십이요.
예, 삼백이십. 그러면 삼백이십인데 영은 쓸 필요 없고 어느 몇 자리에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십의 자리.
예, 십의 자리니까 이 있죠? 그 다음에 내려서 삼. 그 다음에 이거 썼죠?
네.
팔, 오, 사십이니까 몇 자리부터 시작해야 돼요? 오니까 오. 오, 그 밑에서부터 사십이었잖아요. 여기가 사고,
여기에 선생님.
어, 올림자를 사, 사 쓰고 원래 뭐 있었어요? 사십이니까 영 써셔야죠.
네.
그래서 내려오면은 내려봐 보여주세요. 육. 이 이가 어디 자리예요?
십의 자리요.
예, 그러면 삼, 여기는 삼, 여기는 사.
삼.
됐죠?
네.
그러면 여기다 바로 좀 해보세요. 여기다 올림을 여기다 쓰고, 이게 올림들이잖아요. 여기 있는 것들이. 올림을 여기다 쓰고 여기다 써보세요.
아, 여기에 이것들을 쓰라고요?
예, 예, 요거 곱해서 한번 써보세요. 팔이, 그럼 올림이 올려 하나 놓고, 십오 자리에다 하나 놓고, 일 자리에다 해야죠.
십육.
일 자리에다가. 틀렸죠?
여기에 일단
제대로 지우고 해볼까요? 자, 해보세요. 팔이 여기다 써요.
팔이 십육.
육. 자릿수를 맞춰서 해주세요. 자릿수를 맞춰서 팔이 십육. 그 다음에 두 번째. 그 다음에 사 해가, 해, 해주세요.
사, 팔, 삼십이, 삼,
여기다가 끄트리에다가 먼저 일 자리 쓰고 올림을 써야죠. 여기다가 삼십이. 팔, 오.
팔, 오, 사십이니까 사천.
그러니까 예, 사. 아니, 예, 사. 여기다 써야죠. 영. 영인데 영입니까? 여기 삼 내려와야죠.
아,
예.
사 밑에요.
네. 삼, 원래 팔, 오, 사십이니까 백 자리에다가 써야 되잖아요. 사십이니까 어, 그냥 사십 써주세요. 사십, 사십 쓰고 영, 영, 사가 여기 올라갔잖아요.
사십?
영을 써야죠.
네.
영을 쓰고 여기다가 그러면은
여기에
그, 그어주세요. 그어줘서 이게 합을 더해야지. 더해보세요. 세로로 그어주시고 그러면 합이 얼마예요? 육, 삼, 사, 삼, 사. 그러면 이제 예, 답이 여기하고 여기하고 같죠?
사천삼백삼십육.
지금 그럼 여기는 올림을 여기다 쓰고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바로 음, 팔이 십의 자리에다 올려야죠.
십육. 네.
십, 십, 육, 사, 팔에
삼십이, 삼백이십.
네, 삼백이십이니까 삼, 삼백이니까 삼에다가 써야지.
여기에
삼, 이십인데 원래 여기 뭐 있었어요?
십이요.
삼. 아니, 사, 팔에 삼십인데 여기 올림 하는 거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를 여기에 어, 깜짝이야.
예, 삼십이니까 원래 이하고 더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이라고 더해서 삼이요.
예, 삼 써주세요. 여기다가 답을. 그 다음에 팔, 오.
팔, 오, 사십사천.
그러면 여기다가 사 써주고 올림 사 써주시고
아, 음, 연필.
올림 사 써주시고
예. 음,
올림 사 써주시고 여기다가 어떻게 해야 돼요? 삼 써주셔야죠. 백의 자리에. 그 다음에 내려와서 사백, 사천삼백삼십육이 됐죠?
삼, 삼천삼백삼십육. 네.
네, 잘했습니다.
연필.